현재 미국 주도하에 시바이누가 대량 매집이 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발표가 3월 7일 내일 백악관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시바이누가 아메리카 지역에서만 이렇게 매수가 되고 있다는 점은 바로 이더리움과의 본격적인 합병 얘기가 흘러나온다는 소문이 들리고 있습니다. 이 소식 제가 오늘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올해 초 시바이누 총수석 개발자 쿠사마 시토시가 돌연 사임 발표를 합니다. 그 불안감으로 인해 이번 하락장 속에서 가장 큰 낙폭을 보이게 되는 알트코인 중 하나라는 불명예를 가지게 되었죠. 시바이누를 만들었던 두 명의 공동 창시자들이 모두 물러났습니다. 그럼 우리 시바이누의 미래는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주인을 잃은 시바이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면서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흡수합병을 하려는 시도에 대해 말씀드리고 역사적인 시바이누의 대폭등의 날짜로 3월 7일이라고 말씀드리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시바이누 재단이 직접 주관하는 역대급 이벤트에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청자분들도 아시다시피 시바이누의 공동 창업자들 료시, 쿠사마 사토시 이런 사람들은 철저히 베일에 쌓여진 인물입니다. 미디어에 일체 얼굴을 드러내지 않고 사이버 공간에서만 활동했었던 존재들이죠. 몇 년 전부터 료시와 쿠사마 시토시는 동일 인물이다, 이런 소문은 이제는 기정사실화가 된 분위기입니다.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이 이 료시와 쿠사마 시토시다라는 소문에 진상과 비탈릭 부테린이 이 시바이누를 가지고 무엇을 하기 위함인지 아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 3월 비탈릭 부테린은 일본으로 건너가 사진을 한 장 찍습니다. 여기서 비탈릭 부테린의 조카의 인스타그램에 공개가 되어서 화제가 된 사진인데요. 그때 당시 비탈릭 부테린 옆에 있는 사람이 이 료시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저는 절대 그럴 일 없다라고 예전부터 말해왔었고요. 이 비탈릭 부테린이란 존재는 은유적으로 표현하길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여기 손을 보시면 시바이누 개를 만지고 있습니다. 해외 유명 애널리스트들은 이 장면을 비탈릭 부테린이 시바이누를 드디어 손에 넣을 것이다 라는 보도를 쏟아냈었고요. 또한 이 사진에서는 끌려가지 않으려는 시바이누를 목줄에 매달아 강제로 끌고 가려는 모습이죠. 이 사진 한 장이 담긴 의미는 그가 시바이누를 강제 합병을 시사한다는 게 업계의 관측이고요. 우스꽝스러운 얘기일 수 있습니다. 허나 그게 현실로 드러났습니다. 료시와 쿠사마 시토시를 잃은 시바이누를 보기 좋게 인수를 하기 위한 밑바탕 작업이라는 게 지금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 추세입니다. 비탈릭 부테린에게는 계획이 있었고요. 시장에 충격을 주기 싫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가상의 인물 료시를 만들고 쿠사마 시토시를 해임시켰습니다. 그리고 시바이누 재단 홈페이지에 이런 게시글이 올라옵니다.
쿠사마 시토시가 사임을 발표하자마자 다시 주류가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트럼프에게 말을 했습니다. 시바이누와 도지코인은 이미 예약이 되었다 이 말을 했는데요. 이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저는 이 트럼프에게 약속을 받았다는 소리로 들립니다. 이 사진에 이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이더리움이 나타나 있고 그리고 시바이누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있는 이 리스트들이 3월 7일 백악관에서 회의를 하는 목록이죠. 시바이누는 참 이런 거 좋아합니다. 은유적으로 돌려서 말하는 것들이요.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비공개 회담 목록표입니다. 3월 7일 트럼프가 주도하며 백악관에서 암호화폐 전략자산 준비금 지정을 위한 비공개 회의가 열립니다. 여기에 리플 CEO, 코인베이스 CEO, 테더 CEO, 카르다노, 솔라나부터 해가지고 엄청난 인물들이 참석을 하는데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도 당연히 참석을 합니다. 이 권도형의 루나 사태를 예측했던 폭로 전문기자 키스는 이 자리에서 비탈릭 부테린은 시바이누 합병과 동시에 역사적인 발표를 할 것이다라는 말을 하며 현재 미국의 암호화폐 시장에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트럼프는 시바이누의 진짜 주인인 이 비탈릭 부테린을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에 도지파더 일론 머스크도 참석을 할 예정이고요. 또 시바이누 재단은 일론 머스크와 트럼프의 사진을 게시하며 자신들이 가야 할 길에 대해 명확한 로드맵을 제시하였습니다. 아무 의미 없이 재단들이 홈페이지 이런 게시글을 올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냥 이런 것들을 흘려듣지 않고 집중하며 미래를 예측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25년은 역대급 한 해가 될 것이며 놀라운 발표를 듣게 될 것이라는 말과 함께였습니다. 저는 이제 시바이누가 도지코인을 넘어 시총 5위권에 오를 수도 있다라는 말은 이제는 눈앞에 다가오지 않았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시바이누 재단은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는 물량을 소각하며 역대급 이벤트를 제안했습니다. 무려 15만원 100 USDT를 주는 이벤트입니다. 시바이누 홀더가 아니더라도 이 받을 수 있는 역대급 이벤트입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재단은 이 백악관 회의가 있는 3월 7일까지 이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밝혔고요. 누구에겐 작지만 누구에겐 큰 돈인 이 15만원 받으셔서 힘든 시장에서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인 제 번호 010-5133-4788번으로 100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 제가 참여하시는 방법과 설명서가 첨부된 파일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누구든지 빠르게 참여하셔가지고 이 100테더로 물려있으신 코인들에 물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의 이더리움의 위치로 끌어올린 이유는 이더리움의 기술적인 부분이 아니었습니다.
비트코인처럼 탈중앙 시스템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이 청렴하고 투명한 비탈릭 부테린이라는 존재가 이 현재의 자리까지 올라가게 만든 이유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이 비탈릭 부테린은 이 돈 욕심이 없는 정말 청렴한 사람이거든요. 비탈릭 부테린이 그리는 다음 스텝은 이더리움이 아닌 시바이누일 것입니다. 모든 것이 그 방향을 가리키고 있으며 새로운 역사를 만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은 이 시장에서 이미 오른 코인들에 집중하며 사지 마시고요. 가장 낙폭이 컸던 하락을 했던 코인들에 집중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것이 시바이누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면 시바이누가 이 발표가 있을 직후에 어떤 대상승이 일어날 것인지 우리는 예상하며 따라가셔야 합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할 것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시바이누 재단이 주관하는 이 역대급 15만원을 주는 역대급 이벤트에 많이 참여하셔가지고 혜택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을 보셨다면 그냥 지나치시면 손해보시는 겁니다. 아래 보이는 제 번호 010-5133-4788번호로 100이라고 문자 좀 주십시오. 문자 주시는 분들께 제가 설명서가 담긴 문자 답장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 공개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서 잘 아실 겁니다. 저희 채널을 무단으로 따라하는 유튜버들이 우후죽순 생겨나서 정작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런 좋은 혜택을 받아가기도 전에 끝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개인 번호로 알려드리는 것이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요. 무조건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물려있으신 코인들 조금이나마 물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소식을 미리 들은 미국의 고래들은, 이 아메리카 지역들은 지금 시바이누를 미친듯이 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거래량 전부가 지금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엄청 원래 거래량이 많은데 현재 지금 전부 다 미국에서 지금 시바이누를 엄청나게 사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인 즉슨 시바이누 대폭등 미국으로부터 주도될 것이며 트럼프 3월 7일 이후에 역대급 상승이 일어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이벤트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